안녕하십니까? 국세상담센터 종합부동산세 상담관 황혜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이나 특례주택 등이 같이 있는 경우 또는 합산배제 임대주택까지 있는 경우 종부세법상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적용 여부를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원칙은 종부세가 인별로 과세되는 세금이라 일반주택과 특례주택의 납세 의무자의 동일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만 일 세대 일 주택자 혜택을 적용합니다. 사례 일에서는 일반주택과 특례주택의 소유자가 다르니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사례 이는 별도 신청이 없으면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지 않으나 특례주택의 소유자인 B를 주된 납세 의무자로 일반주택에 대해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 특례 신청을 한 경우라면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합니다. 사례 삼을 보면 일반주택의 최대 지분자는 B이고 특례주택의 최대 지분자는 A이므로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 특례 신청을 한다고 해도 납세 의무자의 동일성이 유지되지 않기 때문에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할 수 없습니다. 다음은 합산배제 임대주택이 포함된 경우의 사례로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예시는 합산배제 임대주택 요건이 모두 충족한다는 전제하에 판단하겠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과 특례주택이 있는 경우 같은 소유자가 소유한 경우에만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한다고 했는데요. 합산배제 임대주택은 아예 종부세가 과세되지 않으므로 본인이 아닌 세대원이 소유한 경우에도, 즉 일 주택과 임대주택의 소유자가 다른 경우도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다만 세대 기준으로 해당 임대주택을 제외한 주택이 한 채이고 그 주택을 보유한 자가 과세기준일 현재 그 주택에 주민등록되어 있고 실제 거주한 경우에만 일 세대 일 주택자 혜택이 적용됩니다. 한편 합산배제 임대주택을 제외한 주택 한 채와 주택 부속토지만 있는 경우 특례주택과 마찬가지로 그 일 주택 소유자와 부속토지 소유자가 동일해야 합니다. 사례 일은 세대원 중 한 명이 주택 한 채와 부속토지만 두 개를 가진 경우라 특례 적용이 되고요.
사례 이는 주택 한 채와 부속토지 한 개의 소유자가 다르므로 각각 인별로 구억 원씩 공제 적용됩니다. 사례 삼 번은 임대주택이 아닌 일반주택에 세대원 A가 주민등록되어 있고 실제 거주하며 세대원 B가 임대주택을 합산배제 신고했다면 A는 십이억 원까지 공제가 가능하고, A가 일반주택에 거주하지 않거나 주민등록되어 있지 않거나 B가 합산배제 신고하지 않았다면 A, B 각각 구억 원씩 공제됩니다. 사례 사는 주택은 없이 부속토지만 두 개가 있으므로 일 주택을 가지고 있지 않죠? 그래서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지 않고 구억 원이 공제되며, 사례 오도 임대주택을 합산배제 신고했다 하더라도 일반주택이 없으므로 특례 적용이 안됩니다. 사례 육은 세대원 B가 합산배제 임대주택을 제외한 주택과 특례주택의 소유자가 다르므로 각각 구억 원씩 공제가 적용됩니다. 이제 일 세대 일 주택자 적용 여부 감이 잡히시나요? 다음번에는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하시는 종부세 간이세액 계산을 직접 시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